X에 관한 2차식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6은 x 플러스 a 그리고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 된다고 합니다. 상수가 될 수 있는, 상수 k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 그리고 가장 작은 값의 차를 구하시오. 그러면 먼저 인수분해한 결과를 전개시켜 볼게요. 그러면 x제곱, 앞에서 배운 곱셈 공식 생각나죠? X의 계수는 a와 b의 합, 그리고 상수항의 곱 ab. 그러면 좌변의 전개식과 비교를 해보면 k의 값은 각각 인수분해 되었을 때 상수항들의 합 a 플러스 b, 그리고 상수항 6은 상수항 비교해보면 6은 ab와 같다. 그러면 곱해서 6이 되는 값들 중 곱해서 6이 되는 값들의 합을 구해서 합을 구해보면 k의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ab는 6이라는 식에서 각각 ab의 순서상 알아보면 곱해서 6이 되는 수 1 곱하기 6, 그리고 2 곱하기 3, 3 곱하기 2, 6 곱하기 1이 있겠죠. 그리고 반대로 음수 붙인 값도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이 있겠네요. 그러면 더해서 가장 큰 값 m을 구해보면 a 더하기 b에서 가장 큰 값 m은 6 더하기 1이 가장 크죠. 6 더하기 1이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큰 값은 7, 가장 작은 값은 음수 음수의 덧셈에서 있겠죠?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 구하고자 하는 것은 m 마이너스 m의 값 7 마이너스 마이너스 7은 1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